오늘 제11회 대통령기 전국 택견대회를 시흥시 체육관에서 개최하게 된 것을 대단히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대회에는 바쁘신 중에도 함진규 국회의원님께서 직접 참석을 해주셨고, 조금 전에까지 시흥시장님께서도 일찍 오셔가지고 계속 여기에 지켜보고 계시다가 다른 행사 때문에 먼저 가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윤태학 시흥시의회 의장님께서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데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이외에도 시흥시 시의원님 그리고 또 체육관계자 여러분들이 많이 참석해 주셔서 이 대회를 빛나게 해 주신 데 대해서 우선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대회를 개최하는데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해주신 대한체육회 김정행 회장님과 체육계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국민체육진흥공단의 재정 지원을 해주신 데 대해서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어려운 여건에도 이러한 대회를 유치하고 준비를 해주신 시흥시 택견연맹 정해욱 회장님과 김동완 회장을 비롯한 시흥시 택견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택견은 우리 민족의 혼이 담겨있는 전통무예입니다. 중요 무형문화재일 뿐 아니라 유네스코가 지정한 세계 최초이자 지금 유일한 무예 부분 인류 무형문화유산입니다. 이러한 택견을 현대화시키고 그리고 이것을 대중에게 널리 보급하고 또한 국제 스포츠화시키는데 지금까지 많은 노력을 기울여 주신 우리 택견 지도자 여러분들께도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금년은 1984년부터 시작된 택견 중흥운동 30주년이 되는 뜻깊은 해입니다. 이제 우리가 앞만 보고 달려왔던 지난 30년을 되돌아보면서 그동안 우리가 이룬 놀라운 성과에 대해서 스스로 자축을 하면서 또한 그동안에 미흡했던 점, 반성을 하고 앞으로 나아가야 될 방향과 미래지향적인 그런 여러 가지 사업에 대한 구상을 가지고 이제 제2의 택견 중흥운동을 시작해야 될 그런 시점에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중요한 시점에서 개최되는 11번째 갖는 대통령기 전국 택견대회는 그동안에 KBS라든지 MBC에서 생중계 방송을 하면서 전국적으로 알려져 왔고 택견을 국민체육으로 육성시키는데 많은 기여를 해온 권위 있는 대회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전국 시도에서 선발되어서 이 자리에 참석을 한 우리 택견 선수 여러분들을 따뜻한 마음으로 환영을 하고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잘 발휘해서 여러분들이 바라는 성과를 얻을 수 있고 또한 그것을 계기로 해서 앞으로 택견을 수련, 연찬해 나가는데 하나의 동기가 되어주기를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들 어깨에 택견의 미래가 얹혀있다 하는 이런 여러분들의 막중한 사명의식과 그리고 또한 여러분들이 선발되어서 여기서 대통령기 전에 자긍심을 가지고 정정당당하게 우리 택견의 모든 기술을 잘 발휘해서 여러분들의 성과를 모두 거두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 번 더 오늘 이 대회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대회 관계자 여러분들의 노고에 대해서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경태 차렷! 회장님께 경례!